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철판 아이스크림 휴지로 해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신청받습니다.
자, 햄찌TV에
햄찌님이 신청해주신 블루베리
햄찌TV에 그거 팀을 모으거든요. 그래가지고 팀을 모았습니다.
베이스.
빅토리님이랑 그리고 수루니님, 계정 날아간 사람입니다.
여기서
네.
잡고 이따 치울 겁니다.
네, 철판 아이스크림!
잠깐만.
저 소리 물 계속 나는 소리니까
이걸로 닦아줄게요.
다 이제 다 됐습니다.
다음번에는 다 추가하겠습니다.
다가 지금은 한 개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완성! 그럼 안녕.
안녕.